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우리 쥐띠분들이 삼재가 들어옵니다. 물론 개인 사주에 따라서 어, 삼재를 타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잘 넘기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삼재의 그런 영향을 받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삼재여도 여러분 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여러분들 코로나도 극복해 갔으니 여러분들 힘을 내셔서 임인년 잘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임인년에 우리 쥐띠분들 총운을 살펴보면 변화, 변동이 매우 아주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이동, 이직, 어, 막 이런 변화가 올 것이고 또, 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요. 또 그동안 직장을 구하지 못했거나 이러신 분들은 직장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찾아옵니다. 또 이제 쥐띠분들 중에서 시험이나 또는 자격증 이런 거를 앞두고 계시는 분들은 또 이 변화 변동운이 오기 때문에 합격률이 매우 높게 작용을 할 것입니다. 단지 여러분 이 변화 변동운이 들어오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어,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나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내가 원해서 가기보다는 주변, 주변의 여건이나 주변의 상황, 타인으로 인해서 어, 어쩌면 원치 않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변화 변동운도 매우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항상 내가 생각지 못한 곳에서 일이 발생하고 변화를 어, 내가 가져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쥐띠분들은 어, 제가 볼 때는요, 금전은 좀 벌어요. 금전은 벌지만 또 버는 만큼 돈이 나가게 되고 실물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어, 돈을 많이 벌고 하는 것보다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고 가는 것이 더 중요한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역시 생각지도 않는 곳에서 어, 다른 일이 좀 발생할 수가 있으니 좀 신중을 고려하시고요. 어, 여러분들도 사업하시는 분들도 돈을 많이 버시면 좋겠지만 물론 벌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잘 지키고 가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쥐띠분들 임인년에는요, 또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내가 아무리 능력 있고 스펙이 좋아도 어, 그 스펙을 살려서 내가 그 능력만큼 가려고 하지 마시고 좀 한 단계 낮추어서 직장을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들어가서 빨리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찾아오는 한 해예요. 근데 내 능력을 발휘를 다 하려고, 내 능력을 인정을 받으려고 내 능력만큼 맞춰서 가려고 하다 보면 임인년에는 자칫 잘못하면 직장이 좀 많이 늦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쥐띠분들은 또 좋은 거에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어, 임인년에는 귀인운이 들어와요. 그리고 새로운 인연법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귀인이나 새로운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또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하는 모습, 착실한 모습, 성실한 모습, 또 진실한 마음만 보여준다면 그런 귀인이나 주변 사람들 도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빨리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옵니다. 자, 임인년 이십이 년도에는 우리 쥐띠분들 총 운이, 운이 변화 변동이 많다. 근데 내가 어쩌면 원하지 않는 곳으로 변화 변동을 가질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쥐띠 여러분 언제나 긍정적이고 웃는 모습 잊지 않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쥐띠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응원해 드릴 테니까 어, 삼재가 들어왔다고 겁먹지 마시고 임인년에는 여러분들 하고자 하고 싶은 일들 다 소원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이별 쥐띠별 그 나이별로 어, 운세는 제가 나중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